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제가 요 물가 옆에 오니까 오디가 이렇게 무지하게 많네. 오디 제가 한번 따먹겠습니다. 오디. 어, 여기 물가 옆에 어우 진짜 많이 달렸네. 제가 이걸 따갖고, 아, 자연 그대로 이렇게 싹 익었죠? 익은 거. 어. 음. 아, 이거 당도가 굉장히 강하네. 맛있네. 아유. 벌레도 하나도 안 먹었네. 깨끗하네. 왜, 왜 벌레가 안 먹었지? 벌레가 나오면 지금 이거 가니까 벌레가 안 먹었네. 어. 자, 이 따서 이렇게 딱 먹어야 진짜입니다. 자, 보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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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엄청 많네. 음? 어, 어디? 제가 많이는 안 따고 좀 한 주먹만 따서 또 먹고. 자, 많죠? 좀 많죠? 상당히 많죠? 이렇게 어디, 이렇게 어디. 자, 다시. 음. 아우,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음. 아, 어디 상당히 많네. 음, 아, 으저저, 으저저. 아, 아, 뜰만큼 땄습니다. 어, 따고. 오디 먹방. 좋죠. 오디, 오디 먹방. 이거 이 나무에 싹 다 먹어야지. 싹 다 먹고, 제가 오디 이거 먹방을 지금 찍겠습니다. 자, 음, 제가 배가 터지도록 먹어보겠습니다. 음. 자, 아, 계속, 아, 따서 제가 지금 한 대여섯 번 지금 따서 먹었는데요. 네, 한 계속 먹방, 오디 오디 먹방 찍겠습니다. 아, 이쪽도, 이쪽도, 이쪽 나무에도 꽉 찼네. 아우, 다 익었네, 이거는. 다 익었어. 응? 이거, 아우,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엄청. 아우, 많죠? 오디 먹방. 자, 어디, 이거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먹으면 다 좋다 그래서 제가 계속 먹습니다. <clears throat> 음, 아우. 음.
제가 어디 먹방 찍으러 제가 어디 찾아갖고 어, 뽕나무에서 나는 이거 오디 따로 왔어요. 제가 먹방을 찍기 위해서 제가 이 오디 먹방 자 찍, 먹어 찍어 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음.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와, 음, 이렇게 많아요. 이게. 그것도 벌거지도 하나 안 먹고. 아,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이거 완전히 대박인데, 대박. 이 벌거지 안 먹고 이렇게 깨끗한 게 어디가 드문데, 여기는 벌거지도 하나 없네. 아주 좋죠. 아이고, 제 손, 어, 시벌게 된다, 시벌게 된다. 아, 그러니까 당, 얼마나 다른지 이게 당도도 굉장히 강한데, 아우, 이거 털어버리면 어마어마한데, 따서 이렇게, 음, 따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서, 어우, 막 손이 시뻘겋네. 막 피 같네, 피 같아. 음, 음, 음. 아, 이거 오디 먹방 아주 좋네. 이거, 요거 이, 삼 일만 있으면 싹 떨어집니다. 싹 떨어져서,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딱 지금 시기를 잘 맞춰서 왔네, 내가. 어, 이거 오디 먹방 찍으러 제가 찾아서 왔습니다. 음, 음. 뭐 먹방이 뭐 있어요? 이렇게 와서 자연 그대로 따서 바로 먹는 게 건강에도 좋고, 뭐, 뭐, 이거 뭐, 어, 그냥 먹으면 좋다는 것만 알고 있고, 뭐 어디에 좋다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먹고, 응? 아무렇지도 않으면 좋은 거예요. 자, 자, 보이죠? 멋있죠? 음, 손봐, 손. 아, 그렇죠? 음, 제 얼굴을, 얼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배가 부를 정도로 먹었으니까, 자, 이제 다음에 또 다른 거 찍으러 가겠습니다. 자, 깡파랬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